모두가 잠든 사이 바삐 움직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작업자들이 몸에 무리가 많이 가거든요. 이것도 지금 가연성 봉투인데 이 안에 음식물 넣어서
합천읍에 위치한 환경미화원 집하장. 오전 4시 반이면 새벽을 여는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중 반장인 문강윤 씨.
쓰레기차 2대, 저거는 재활용차. 지금은 쓰레기차 2대하고 일단 재활용차가 검은방 수거를 할 겁니다.
밤사이 굳어있는 몸을 풀어보는데요.
평균 4시 반에 모여가지고 여기서 이제 안전교육도 하고 그리고 체조도 하고 그리고 출발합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작업하세요. 자, 화이팅 한번 하고 출발합시다. 자, 화이팅! 네!
매일 하는 일이지만 몸풀기와 안전교육은 문 반장이 빼놓지 않는 순서입니다. 안전모까지 챙겨 쓰고 쓰레기 수거 차량이 차례로 출발하는데요. 오늘은 작업하기 힘든 비 내리는 날입니다.
거리 청소도 하고 요일마다 이제 하는 작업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거리 청소합니다.
요일별 근로자별 역할을 나눠 시간 안에 가장 체계적으로 쓰레기를 수거하고 청소하는데요. 그런데 지켜보니 바로바로 수거 작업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
여기 작업자들이 일일이 차에서 내려가지고 또 여기 아까처럼 여기 불법 쓰레기들이 이렇게 널려 있으면은 또 일일이 채워서 또 이거 문을 열고 하기 때문에 시간도 늦어지고 힘들어지죠. 그래서 앞에 정리를 해 놓으면은 작업자들이 작업하기 편합니다.
그렇게 작업하기 편하게 해놓으면 수거 차량이 와서 수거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끊임없이 쏟아지는 쓰레기들. 그런데 분리배출된 종이박스도 그냥 넣어버립니다. 사실 종이박스도 오염이 됐다면 재활용이 어렵다고 하네요.
가연성만 1차로 싣고 가고, 이제 나중에 가연성 다 처리한 다음에 음식물하고 매립할 거 싣고 이제 마지막으로 2차 처리하고 그래야 이제 작업을 끝냅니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개의치 않습니다. 분리배출된 것도 일일이 검수해 태울 것인지 매립할 것인지 재활용할 것인지 다 구분을 해서 분리수거를 하는데요. 우리가 분리배출을 제대로 한다면 환경미화원의 일이 훨씬 수월해지겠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새벽에는 전부 나와서 일을 해야 됩니다. 이 하루 안 치우면은 배출장에 쓰레기가 엉망이 되기 때문에
다음 날 아침,
곳곳을 다니면서 이제 지저분한 데를 내가 찾아서 보고 오후에 작업할 지시 내용을 또 이제 가지고 우리 직원들한테 또 지시하고 할 사항을 지시해주고 그리고 같이 작업도 참여하고 그럴 겁니다. 이거는 한주 아파트.
이번에는 문 반장이 한 도로가에 멈췄습니다. 작은 쓰레기도 놓치지 않는데요.
저 차가 많이 다니기 때문에 좀 위험하죠. 그래서 이쪽으로는 되도록이면은 공공근로나 우리 공공근로를 안 시키고 우리 직원들이 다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맑게 개인 다음 날, 다시 분주해진 미화원들.
오후에 저 폐기물이 많이 나와가지고 폐기물 지금 치우러 가고 있습니다.
가구와 같은 대형 폐기물은 별도로 수거 처리를 하는데요. 아이고 저런, 이렇게 가끔 쓰레기나 폐기물을 수거하면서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제가 여기 현장 몇 년 안 남았는데 무사히 합천군 환경 미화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것이고 무사히 제대할 수 있도록. <laughs>
서울에서 고향으로 돌아와 우연히 시작하게 된 환경미화일. 10년이 넘었으니 베테랑이 되었습니다. 반장으로서 관리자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작업자 모두 무탈하기를 바라는 그의 소망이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새벽을 여는 사람들 덕분에 합천군은 오늘도 반짝입니다.